그러네.
야, 미스핏핏.
미스, 비스티, 비스티핏?
가자.
어, 또기가 들리네.
이거 했다가 한 시간에 돌아올게. 오케이. 가자, 이 인간. 가자, 출동. 저 뭐야, 퍽 뭐야, 지금 퍽 조합 뭐야?
어, 드디어 출동이다. 나 다 퍼즐이야.
다 퍼즐 오케이. 나 리더십 없다.
피아노, 어, 오케이. 뭐야, 벌써 끝났?
마미롱레그야. 오! 큰일났어.
벌써 왔어.
오! 아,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마미롱레그.
아, 왜 이렇게 빨리 와. 진짜 구아가노스 빨라지는 건 맞네.
그니까.
뭐, 진짜 공포 게임 한 느낌인다, 이렇게 보니까.
아이씨, 사방에서 들려가지고 도망을 갈 수도 없고, 이거.
그러니까. 갑자기 막 튀어나오질 않나, 뭐.
그니까, 아니, 이게 마미롱레그 너무 사기야. 이거 허기워기만 해야 돼, 진짜, 이 맵은.
이 맵을 호기 아니면 진짜 밴해야 돼, 밴.
그니까, 진짜 이거.
밴 때려야 돼.
이거 말이 안 돼, 밸런스가, 이게. 아니, 씨, 이게 맞냐.
맞아. 이게 게임이냐.
올 고인물 해야 되는데, 진짜 이거. 뉴비들 많으면 감당이 안 돼. 게임이 걷잡을 수 없이 터져.
잠깐만. 오는 건가? 어, 온다. 안 돼.
너 어디 있는 거야?
야.
No escape야.
무슨 의미지? 안 돼. 나 진짜 쫓기고 있어.
넌 쫓기고 있어.
어, 저리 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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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툴파치 누가 꺼내놓긴 했네, 저거. 꺼내놓긴 했는데 저걸 먹지를 못하고 있어.
어, 어, 도망치는데 성공했어.
야, 뭐야, 이거.
다행이다.
오, 이거 뭐야.
어, 오케이. 숨었다. 어, 잘 숨었다. 그래도 퍼즐 좀 풀리고 있는데?
좀 풀고. 근데 우리가, 이거 우리라서 그렇지, 이거. 아니, 게임이 좀 감당이 안 되긴 해.
오, 오, 아니네.
아, 네.
있는 줄.
근데 퍼즐 위치를 모르니까 이게 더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퍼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맘이 위에 있나? 모르겠네.
아, 오케이, 퍼즐 여기 있다.
오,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소리 계속 들려. 미치겠네.
정신 나간다니까, 진짜 이거.
저 파츠 좀 갖고 올게.
오케이.
나는 그나마 이게 발자국이 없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도망치는 건 좀 쉬워.
음. 난 지금 퍼즐 몰빵이야.
오케이.
이거 풀 수 있겠지?
어? 야, 너가 퍼즐 좀 풀어줘야 돼.
어.
내가 좀 도망칠 테니까. 이거 발자국 없어지는 거 없으면 진짜로 절대 못 도망가. 발자국 무조건 없애야 돼 이거.
소리 안 들린다.
난 들려. 어? 불렀네. 나이스. 근데 마지막 기차 부르는 거랑 딱 파이프 당기는 거 헬인데 이거.
그니까 이거 둘이 무조건 있어야 두 명이. 어, 저기 있다. 오,
뭐야 어디야?
도움, 도움.
아 위에구나. 내 바로 위에였어. 어 나 바로 아래층에 있어.
오, 오케이. 살 수 있다.
오케이.
살 수 있다. 난 살 수 있다. 난 살 수 있다. 나는 살 수 있다. 나는 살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어, 소리 계속 들려. 어,
맘 1층에 있어. 1층에. 맘 1층이야.
나 1층에 있어.
어?
좀 숨어 있어야겠다. 다시 이러고 3층에 있는 거야.
어? 아 이거 어떻게 퍼즐 가는 거마다 다 푼 거야 이미.
아직도 1층에 있어?
몰라 몰라. 아 지금 발소리가 들리긴 해. 야 퍼즐이 아니 가는 거마다 다 푼 거야 이미. 아이씨 이게 뭐야.
어, 어, 미치겠네. 아, 일단 나가.
야 진짜로 내가 지금 세 개를 봤는데 세 개가 다 푼 거야 이미. 어.
어, 퍼즐 나밖에 안 본 것 같아.
어. 나이스 이속 빨라지 버프. 어. 너무 좋았고.
뭐지 이거? 아, 층간소음 미쳤어.
그니까 아니 어 살려줘라. 아아아. 어.
아, 뭐야, 너 뜯기고 있어?
음.
풀어야겠다.
빨리 풀어야 돼 너가 지금. 너가 하나 풀어줘야 돼. 3층 일단 3층에 일단 없어.
어,
오케이 나이스. 어 잠깐만 갇혔어. 어. 오케이 맞고 산다 맞고 산다.
잠깐만.
야 마음이 오고 있어. 도망가.
뭐 어디 1층?
응, 어 나 내가 쫓기고 있어. 괜찮아. 내가 쫓기고 내가 죽을 거야. 넌 살 거야.
오케이.
근데 이거 한 명 살아 답이 없긴 한데 괜찮아. 넌 살 거야.
아, 앞에 하나 남은 거 인형 뽑기.
넌 살아남을 거야.
앞에 하나 남은 게 인형 뽑기야.
어 괜찮아. 나 살았어.
어, 너 살았어?
오 어떻게 살았어?
어, 망했어, 씨. 틀렸어.
너한테 갔어? 아.
아니야, 안 오고 있어. 어, 온다, 온다. 아!
어. 야 3층에 일단 없고 2층에 있는 것 같아. 있을 거면.
1층에 있어, 1층에.
그러니까 1층에 아니 이게 그러니까 퍼즐이 아 진짜
뭐야, 마음이 갔는데.
나 1층에 계속 돌고 있었는데.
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씨 어디 있든 다 소리가 들리니까 정신 나가.
와, 근데 놀랍게도 나 한 대도 안 맞았다.
오.
오!
오.
아, 바로 앞이었어. 어어어어. 망했어. 나 죽을 것 같아. 그래도 한 대도 안 맞았다고 하니까 바로 맞는 거 싫어요?
어. 그거 알아?
어.
방금 너 내 옆에 지나갔던 거? 어.
오, 그랬어?
<laughs> 어. 나 거기 자판기 뒤에 있었어.
어, 빨리 풀어. 하나라도 풀면 돼.
기다려봐. 아니 2층 가는 게 여기구나. 오케이. 퍼즐 어딨냐 대체. 여기 있다. 오. 아 3개짜리야 이거. 아이씨.
어, 나 이거 대립 중.
어. 아니 3개짜리야 이거. 아.
아! 어, 살았나? 오, 나 살았어.
오.
마미 공포증이 다시 올 것 같아.
어. 남이 너무 무서워 저거.
뭐야, 오, 여기 있어.
어.
오,
어. 오. 근데 잠깐만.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어. 아니 잠깐 나는 쉴드가 있어. 괜찮아. 어.
어, 나 이거 풀게.
오케이. 오케이 너가 풀어.
1층에서 어그로 좀 끌어줘.
나 도망가고 있어. 어, 난 도망쳤어 일단.
아!
어, 아 망했다.
나 그 1층에 인형 뽑기 두 번만, 한 번만 하면 되거든, 1층에.
1층에?
어.
1층 인형 뽑기 하는 데가 있었어? 나 본 적이 없지? 1, 2층?
마미 지금 2층에 있다.
오케이. 내가 지금
2층에 캠핑하는데, 이분?
탱킹?
야, 빨리 풀어.
오케이. 근데 하나 남았다는 데가 어디야 대체?
갔어. 지금 중앙에 있어, 마미.
그걸 알려줘야지 그거를. 저 투시 보고 올 텐데 곧.
1층, 1층.
아니 그 1층 어디? 아, 다 내가 가는 다 풀려있어 왜? 슈퍼 세이브. 방금 마음이 떨어진 거 봤는데. <laughs> 살아나라! 네, 우리의 희망이야.
오호. 오오오. 여기야, 여기. 너 어그로 좀 끌어줘.
잠깐만 마미.
오오오. 어, 풀었어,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씨. 어? 뭐야, 마미 길 잃었는데?
에?
아, 여기 지키고 있네. 아, 어.
아 지키는 거야? 아 곤란한데? 어?
퍼즐 소리 들린다.
우리에겐 열 몇 개의 퍼즐 더 있습니다. 퍼즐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이게 이 정도로 팀플을 해야지 겨우 가능한 수준인데 진짜.
그래, 진짜 이 정도는 해야 되네. 마음에 아직도 여기 있다.
모르는 인간들이랑 하면 절대 못해 이거. 오,
이 사람 어디 갈지 굉장히 고민하는 모습이다.
나이스.
오케이.
파츠 뽑았고 넣는 데가 어디냐 이거. 넣는 데가 저 멀리 있어. 오.
나 거기 앞에 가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어디더라? 1층이었나?
아이 1층인가? 2층이야 2층 2층. 아 1층 1층이랑 2층이랑 이어져 있는 곳이야 거기.
어어. 최대한 빨리 넣어줄래?
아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아니 어떻게 가야 돼 이거 길이. 오.
아, 맘이 일로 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일단 너가 피가 없으니까 내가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
그냥 내가 죽고 하는 게 나을, 내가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온다. 나한테 온다.
오케이. 차라리 죽으면 기차라도 부르게.
일단 여기가 그래도 복층 구조니까.
어.
오오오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되게 난감하네.
이게 심지어 이거 양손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최소 두 손 이상 잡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엄청
확실히 생존자한테 빡세지긴 했다, 이거.
너무 힘들어졌어. 말이 안 돼 밸런스가.
어.
아니 이거 캠핑하면 절대 못 당겨 이거. 무조건 희생해야 돼.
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게 있어, 이 사람. 잠깐만, 나 그걸로 못 가. 어.
내가 희생할게. 너가 당겨 빨리 당겨. 내가 희생할게. 지금 희생하고 있어 빨리. 나 오케이 희생했어 희생했어.
어, 땡기고 있어.
오케이. 도망가야지. 일단 도망가야지.
어!
일단 도망간 다음에 봐야지. 잠깐만. 30초만 버텨. 30초 20초 20초 20초만 버티면 나 부활해. 20초 안에만.
아, 안 돼. 나 죽어.
오케이. 20초만 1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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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초만 버텨. 나 부활해. 15초면 가능한가?
어, 뭐야.
아 까비. 하지마. 야, 너 다 넣어야 끝나지 이거.
걸렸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1초. 오케이. 어씨 살았다.
어, 됐다.
오.
와, 겁나 빡세, 이거.
그니까 야, 뭐야 이거. 아씨 문 열려있는데 왜 못 가냐 여기.
아니, 버그야, 이거.
그니까, 아니, 이거, 씨, 얼탱이가 없네, 저거. 아니.
이건 no escape 발동, 나도 아까 그랬어. No escape 발동돼 있어가지고, 문이 열려있어, no escape 발동됐는데.
그니까, 문 열려있어. 문 열려있어가지고.
그래, 글로 가려다가 죽었잖아, 너.
그니까, 저 얼탱이가 없네, 이거.
어, 어떻게 함, 이거? 이 사람 캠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캠핑하고 있어?
아니야, 갔어, 갔어.
캠핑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만 얘기해줘. 야, 그러면은 구출하든 말든가 할 테니까.
어. 야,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아, 그 시간이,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답이 없어, 이거.
아휴, 일단 너 혼자 탈출해라, 그러면은.
일단은.
끝났어, 나.
아, 끝났네.
아니네?
뭐야, 구출하고 있, 아씨, 뭐야. 아,
이거 구출하는 동안 시간이 안 줄어드는구나.
나, 탈출을, 아니, no escape, 탈출해도 심지어 바로 못 가잖아, 이거. 아니, 기차 불러야 돼.
어,
말이 돼, 이게?
어, 왜 티켓 많이 먹었다. 285.
어,
이거 네가 먹은 티켓도 스포할 수가 있어. 너 255, 255 먹었거야, 너.
맞아. 맞아.
와, 어렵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밸런스가 너무, 너무 이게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
너무 애리야, 이거.
그러니까.
나 밥 좀 먹을게.
나이스!
오, 했어?
와!
오!
야, 이거 기차 타는 버그 있어, 아직도. 돼, 그거.
아, 있어? 오!
어, 나 문 열, 바로 탔잖아, 그냥.